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지금 그 전국에서 각지에서 오신 분들은 잘 모르실 겁니다. 그리고 또 그쪽으로 주목도 전국에서 해주지도 않고 어딘가 하면은 바로 골프장하고 경계마을입니다. 여기가 골프장이면 여기는 우리 마을입니다. 우리 마을 그 집단적으로 사는 그 동네에서 불과 한 1km 300에서 1km 500 가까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모든 분들이 우리 마을이 지금 형편이 어떻게 되어 있는가를 아무도 모르시는 것 같아요. 모르시는데 일단 마을부터 소개를 좀 드리겠습니다. 우리 마을에 여기 올라가게 되면 한 5분 거리밖에 안 됩니다. 이쪽으로 이제 고개 넘어서 오면은 그 정도 거리고 바로 또 이 레이더나 포가 저 북쪽으로 보면은 우리 마을이 제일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그런데도 아직까지 언론이나 많은 분들이 그쪽에 김천 쪽에는 피해가 없는 걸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제일 지금 보면은 가까운 곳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살고 있는데 참 이렇게 전국 각지에서 사드 반대를 위해서 이렇게 고생하시고 또 휴가를 다 반납하시고 여기 와서 텐트촌에 계속 우리와 같이 해주시니까 뭐라고 말씀드리기 굉장히 고맙습니다. 고맙고 앞으로 우리는 꼭 한마음이 돼서 꼭 이 사드를 지발로 걸어앉는 것을 지발로 나가도록 꼭 해야지 않겠습니까? 예, 그렇게 해서 저희들한테도 힘을 주시고 우리 같이 사드가 이 대한민국 한반도에서 떠난 날까지 꼭 같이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저는 그 사드가 골프장에서 떠난 날까지 안 떠나고 있으면 죽는 날까지 내가 죽고 나서도 우리 아들이나 손자한테 계속 이어서 대를 이어서 저놈의 사드는 철거 꼭 하도록 유언을 남기고 죽겠습니다. 여기 오신 분 여러분들도 다 마찬가지죠? 아무튼 참 이거 우리 지역으로 봐서는 아무 생각도 없었는데 참 날벼락도 이런 날벼락이 없습니다. 제가 지금 가만 생각해 보니까 투표를 잘못했다 하는 그 한 가지 죄밖에는 없습니다. 평생 이놈의 새누리당만 계속 덮어놓고 찍었지만은 주는 것이라고는 이놈 사드를 줘가지고 이렇게 희망을 잃고 우리 마을 주민들은 오늘 그 노인분들이 많이 오셨는데 참 탄식을 하고 잠을 못 이룹니다. 이것이 그 오긴 거론될 적에는 가다 말겠지 이랬는데 26일 날 새벽에 들어갔습니다. 그것도 우리가 좀 미리 좀 걸 알았으면은 좀 그렇게 쉽게 들어보지 못했을 텐데 아무것도 모르고 있다가 당했는데 참 자다 생각해도 억울하기 뭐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튼 이놈의 사드는 우리 한반도에 아무 도움도 안 되고 북핵을 막는데도 도움도 안 되고 처음에는 우리 지역에 오니까 저는 그거 안 좋다 하는 걸 전국에 돌아다니다 이제 갖다 놓으니까 우리도 그냥 반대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사실 저거를 8개월 이상 공부를 하고 보니까 정말로 지금 현 정부는 국민을 속이고 있는 것을 확실히 알았습니다. 이번 5월 9일 날 모두 다 투표 잘해서 저렇게 우리가 억울하게 당한 일이 없도록 하셔야 안 되겠습니까? 꼭 투표 잘 해주시고 사드 철거되도록 우리 다 같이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사드 철거된 날까지 내가 죽어도 대를 이어서 지금 철거되도록 그렇게 유언을 남기고 죽고 앞으로 살아있는 동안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계속 그렇게 할 것입니다. 아무튼 오늘 우리 그 부녀회원께서 전국에서 오신 분들에게 이고장 국수 맛을 보여드리라고 했지만은 부랴부랴 어제 저녁부터 이렇게 장을 봐서 오늘 새벽부터 해서 이렇게 드리는데 혹시 맛이 어땠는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맛있다 하니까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여기 오신 분 여러분 힘드시더라도 사드 반대를 위해서 계속 노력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면서 간단한 인사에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